칠월 육일 업데이트 공지가 떴습니다. 이번 주 업데이트가 지난주에 업데이트가 없었고요. 이 주 만에 돌아온 업데이트인데 사실상 이것도 스킨 추가하고 뭐 별거 없습니다. 스킨 추가하고 그냥 예전에 했던 모드 재탕하고 없어요. 뭐 업데이트가. 좋은 소식도 하나 있어요. 칠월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에는 마법고 개발노트를 통해 매주 마법고 소식을 접하시게 될 텐데요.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차주에는 뜨거운 반응이 있었던 이모티콘 기능이 전격 업데이트됩니다. 업데이트 안에 공포감염 투 안녕, 등골을 오싹하게 만들었던 공포... 이게 등골이 오싹한 겁니다? 아무튼 등골을 오싹하게 만들었던 공포감염 투 모드 서비스가 종료됩니다. 감염모드 아이템전이 업데이트됩니다. 공포감염 투가 종료되고 감염모드 아이템전이 그 자리를 대신합니다. 하하. 그래, 공포감염 투 없어졌으니까 아이템전 내놓으면 되지. 어. 여름맞이 출석체크 초기화, 새로운 출석체크 아이템들도 놓치지 마세요. 자, 그리고 여름여름하게 바뀐 광장. 벚꽃은 지고 이제 여름에 맞게 광장이 바뀝니다. 작년 여름 뜨거웠던 광장에서의 포토타임을 놓쳤다면 올 여름이 절호의 찬스. 이거 최근까지 광장이 벚꽃이었는데 <laughs> 뜨거운 여름을 맞이하는 새로운 서머 테마 스킨 육 종 판매 개시. 무더위에 어울리는 여름 스킨이 왔습니다. 팔월 삼일 점검 전까지 판매됩니다. 설미리 솔보리는 작년대에 엽서에 나왔던 그 스킨을 도트화시켜서 그대로 파는 것 같습니다. 자, 신규 액션 여섯 종 추가. 신규 스킨의 귀여운 액션도 함께 구경해보세요. 자, 기타 버그 수정. 시스템, 아이오에스 환경에서 채널 이동 중 간혹 로딩 상태가 종료되지 않는 오류. 클랜, 특정 문자열이 포함된 클랜의 시스템 메시지가 비정상적으로 출력되는 오류가 수정된다고 합니다. 서버 점검 시간은 칠월 육일 목요일 오후 두 시부터 세 시까지입니다. 근데 진짜 이제 마법고가 앞으로 한 달하고 약 삼 주 정도 가량이 남았거든요. 한 달하고 삼 주, 대략 약 두 달 정도인데 그 동안에 업데이트가 정말 이렇게 소소한 것만 진행이 되는 건지 참 묵직한 업데이트가 중간에 한 개, 두 개 정도는 껴있어 줘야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